안녕하세요. 저 김성문 선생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한자를 이제 맡게 됐고요. 여기 이제 제목에서처럼 우정사업본부 상용한자 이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험에서 보니까 한두 문제 정도가 한자로 나오게 되는데요. 그 한두 문제 때는 시간을 많이 할애하다 보면은 좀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가 아닐까? 아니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많은 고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간을 마련하게 된 것은 그 효율적으로 어떻게 하면 한자의 원리를 갖고 적용을 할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고요. 어째 이제 출제 빈도수가 높은 문제부터 해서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어떻게 다뤄야 되는 것부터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서 시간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늘 한자를 이제 하면서 이제 늘 고민을 하는 거는 어떻게 하면 보다 쉽게 외울 수 있을까. 평소에는 한자를 별로 안 쓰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한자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하면서 적용을 할까 참 생각이 많이 있는데요. 저 신문을 보거나 아니면 이렇게 자기소개서나 아니면은 자기를 표현할 때 있어서 한자 쓰는 거 외에는 아마 많이 쓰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니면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런 게 있는데요. 그래도 보면 어? 그래도 이거 아니었나? 해서 앞뒤 문맥을 통해서 판단하는 걸 통해서 이제 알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부분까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일 좋은 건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써본 걸 갖고 한번 읊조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외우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우리가 영어 단어 하나 외우는 데 있어서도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처럼 그거에 한 십분의 일 정도의 노력만 하면 얼마든지 그 한자에 대해서 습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어랑 한글이랑은 전혀 별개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떻게 보면 영어 단어가 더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평소에도 뭐 say hello, 뭐 thank you, 뭐 이런 거에 대한 스펠링이나 아니면 말 같은 거를 잘 할 수 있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은 한자와 한글은 좀 영어에 비해서는 더 쉬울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쓰는 말 대부분이 한자와 혼용해서 쓰는 것들이 많고 다만 한자 표기를 안 하는 것 뿐입니다. 예를 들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감사. 이 감사도 한자인데요. 그러면 어, 감사라는 한자를 몰라도 감사라는 의미를 통해서 우리는 그냥 감사가 상대편에 대한 어떤 배려에 대해서 존중함으로 나타내는 것이라고 아는 것처럼 그 감사 자체가 한자로 봤을 때 아, 이런 한자가 있었구나, 아, 이게 한자구나 라는 걸 통해서 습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마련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이제 들어갈 수업이 있는데, 이제 시험 문제를 보다 보니까 대부분으로 이루어진 것들이 사자성어입니다. 근데 사자성어를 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건 당연히 한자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음, 그 다음에 뜻이겠죠.
사자성어를 보면은 시험 문제에서 사자성어를 준 다음에 빈칸에 어떤 한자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까? 이런 걸 물어봅니다. 물론 사자성어를 통해서 우리가 흔히 많이 쓰이는 뭐 한자들 중에서 사자성어 중에서 뭐 백해무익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많이 들어봤던 사자성어들이 있는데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들어가는 한자 중에서 백해무익, 이제 저희들이 할 겁니다. 그 백이 어떤 백자인가, 그 다음에 해는 어떤 해고 무는 어떤 무고 익은 어떤 익인가. 예를 들면 뭐 다다익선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 다는 어떤 다고, 그 다음에 익은 어떤 익이고 선은 어떤 선인가를 저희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겠죠. 사자성어에 대한 뜻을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빈칸에 들어갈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업은, 수업은 어떻게 오늘 구성을 할 거냐면요. 첫 시간에는 이제 이 앞에 있는 이제 부수, 그 다음에 유의어, 반의어에 대한 어떤 의미적인 거, 그 다음에 이제 사자성어에 대한 시간 좀 많이 할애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사자성어를 가지고 문제를 좀 만들어서 어떤 게 들어가면 더 이렇게 자연스러울까, 이제 그런 수업을 할, 이제 할 예정에 있습니다. 예, 이제 한자 이제 다음에 이제 제부수 글자라 그래가지고요. 여기에서 이제 부수, 그 다음에 부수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한자가 형성되는가를 이제 보게 될 겁니다. 예, 제부수 글자에는 이렇게 보게 되시면요. 한일자, 뭐 세을자, 두이자, 그 다음에 사람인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기역부터 이렇게 어순이 돼 있는데요. 어, 여기에서 이제 보면은 한일자, 그 다음에 마음심자를 예를 들면은 마음심자는 저희 그 심장에 그 있는 모습을 본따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고 이제 상형 문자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이 한자를 할 때 뭐 이게 상형 문자냐 형성 문자냐 이런 건 이제 한자 시험 볼 때 하시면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사자성어 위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아, 이런 게 있구나를 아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이제 이런 글자를 통해서 한자가 만들어집니다. 아니면 이것 자체가 쓰일 수도 있고요. 아까 전에 이제 여기에서도 이제 보면은 혹시 일거양득이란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하나를 던져서 두 개를 얻는다. 거기에서 일이 사실 이 하나 일자입니다. 이 하나 일자를 통해서 쓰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양득 두 양자인데 두 양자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러한 제부수 글자를 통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한자를 알고 모르는 것이 마치 영어에서 보면 알파벳을 아느냐 모르느냐 그 차이입니다. 제가 한자 강의를 하다 보면은 제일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제발 제부수 글자를 아셔야 합니다. 아셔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제부수 글자는 한글로 따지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자음과 그 다음 아야, 어여라는 이런 모음입니다. 근데 만약에 저희들이 한글을 쓸 때도 자음도 모르고 모음도 모르면은 어떻게 한글을 쓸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디를 모르면 어떻게 영어 단어를 알 수 있고 쓸 수 있겠습니까? 이거 마찬가지로 한자도 역시 마찬가지 이런 식의 하나, 한일부터 뭐 두이, 그 다음에 이런 뭐 날일 이런 거를 모르면은 전혀 한자 자체를 쓸 수도 없고 그 다음에 할 수도 없는 부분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하나씩 보면 뭐 이거는 제가 늘 강조하는데 한 번만 써보면 됩니다. 한 번만. 한자 구성 자체도 그렇고 쓰는 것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한 번만 쓰시면은 분명히 잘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소리 내서 읽으면 더더욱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면지나 연습장에다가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쉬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써보시면은 충분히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일, 세을, 두이, 사람인, 또우, 입구, 힘녀, 흑토, 계집녀, 아들자, 맏이촌, 작을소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뭐 간단하게 한자 형성을 보면은 이제 계집녀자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붙이면은 이제 아들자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은 계집녀와 아들자자인데 이 두 개가 합해지면은 어떤 한자가 될까라는 겁니다. 어 이제 많은 연인들이 있고 부부들이 있는데요. 여자와 남자 만나면은 처음에 어때요? 기분이 좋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희들이 좋을 호자라는 걸 씁니다. 그래서 호감이 간다, 호감이 간다 이런 말 쓰죠. 그때 호자입니다. 그러면 아 이거를 딱 봤을 때 아 이게 뭔가 뜻이 있구나. 그런데 계집녀와 그 다음에 아들 자자인데 여자와 남자가 만나서 어떤 일이 우리가 느낄 수가 있을까? 이런 어떤 부분이 한자로 이렇게 좋을 호자라는 거를 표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제부수 글자, 이 부수를 모르면 아무것도 될 수가 없는 부분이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마디촌, 작을소, 수건건, 뭐 방패건, 활공자처럼요. 이제 활공자만 보셔도 저 우리나라가 이제 그 양궁 이런 거 잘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올림픽이나 아니면 아시안 게임 이렇게 보게 되시면은 활을 쏘는 모습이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양을 땄구나 를 아시면 되고요. 아까 마음심자 역시 그 사람의 심장의 모습을 딴 거고요. 근데 뭐 가로활, 달월, 달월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달을 본 모양을 보고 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한자를 보실 때 이게 얼마나 부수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또 과학적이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만들어지기에 있어서 시간이 흐르면서 어떤 모양을 보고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모습들이 우리 일상생활과 연관이 돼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시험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뭐 한자 시험을 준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 그리고 이런 원리를 파, 원리 파악을 통해서 모르는 한자가 나왔을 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제 주안점을 거기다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많은 한자들 제가 뭐 보통 상급 정도가 우리가 필수적으로 알면 좋다고 해가지고 천팔백 자 정도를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짧은 시간 동안 천팔백 자를 다 외우기가 좀 벅차고 힘들 수 있다고 생각이 되시면은 저희들이 앞으로 할 사자성어 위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사자성어 같은 경우는 평소에 들어봤던 얘기, 그 다음에 속담이 아 이렇게도 있었구나, 그런 거를 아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면 난 놓고 기역자 목, 기역자도 모른다는 말이 사실 목불식정이라는 어떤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그거를 어 이게 뭐지? 그러면 한자의 의미를 하나하나 하나 해석하다 보면은 그 뜻이 무엇인지 이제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먼저 한자를 이런 것들을 많이 써보시고, 그 다음에 그 써보는 글자를 토대로 해서 아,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구나 라는 어떤 호기심적인 부분으로 들어가면 좀 더 어떻게 보면 재밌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제부수 글자를 또 보시게 되면요. 들림, 뭐 여덟 팔, 칼도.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썼던 한자들, 특히 저 매산자 보면 산 모양을 딴 모양이거든요. 그럼 저것을 통해서 아, 이런 모양들이 한자에서 있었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쓰이고 있구나. 그리고 밑에 보면은 좀 약간 복잡해 보이는 글자도 보이실 수도 있을 겁니다. 뭐 가지런할 재, 뭐 보리맥. 근데 이제 가지런함도 보면은 어떤 다리를 건너는 밑에 모양이 좀 느껴지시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통해서 물론 모든 한자들이 다 모습을 보고 본딴 것은 아닙니다. 뭐 이런 모습 같은 경우도 상형 문자라기보다는 이제 글자와 글자가 합해진 건데, 그러면은 뭐 지사 문자, 뭐 여러 가지 문자를 다 알아야 되냐 그런 게 아니라요. 이 뜻이 어떻게 작용을 하고 있는가, 아까도 강조했던 것처럼 그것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거가 바로 주안점이고 포인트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보면 뭐 몸신자, 뭐 누를 뼈고, 뼈골자, 콩두자 이런 모든 한자들이 그러니까 우연의 일치로 된 것이 아니라 이런 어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학적인 어떤 모습을 통해서 이런 합쳐짐을 통해서 된 거라는 거, 그것만 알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다시 또 앞에 거 보고 뒤에 거 보면 또 더 잘 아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변형된 부수라는 게 있는데, 이 변형된 부수에서는 사실 한자를 쓸 때 합쳐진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뭐 마음심자를 한번 예를 들면요. 마음심자가 우리가 이렇게 쓰죠. 근데 이거를 한자랑 어떤 걸 결합을 시킬 때 보면은 뭐 어, 이게 뭐지? 이렇게도 나오고요. 불화자 같은 경우 보면은 이런 건데 한자에 쓰다 보면 이런 것들이 이제 막 보이기 시작을 하고 막 그럴 거예요. 막 한자를 보다 보면 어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거 다른 게 아니라 같은 거예요. 같은 거. 같은 건데 한자를 쓸 때 어, 쓰다 보니까 이제 어 이거 어떻게 쓰지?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첨부하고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고기육자 같은 경우 보면은 좀 약간 달월자랑, 달월자랑 좀 모습이 비슷하죠. 이제 저런 것들. 그 다음에 구슬옥자 같은 경우도 그렇고 보일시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손수도 그렇고, 그 다음에 사람인자가 보면은 또 이렇게 되고, 아마 이 글자는 아마 이제 저희들이 뒤에서 하면 이제 많이 나오겠지만, 어 이게 아 이런 글자도 있었구나. 그래서 사람인자라는 부분이 아 이렇게도 변형돼서 쓰이는구나. 그래서 이제 뒤에서 보면은 많이 저희들이 접하게 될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변형됨을 통해서 이제 한자가 합쳐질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떤 마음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어떤 사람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어떤 불과 같은 부분들, 이렇게 결합이 돼서 또 그 한자의 의미가 형성이 됩니다. 아까 좋을 호자, 좋을 호자처럼. 그러면은 이 변형된 글, 부수도 어떻게 되느냐, 역시 한 번씩 써 보시고 그 다음에 암기를 하시면 충분히 좋은 열, 열매를 맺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이제 첫 시간에 사자성어부터 처음부터 하고 그러면 더 좋지 않을까, 그거보다도 일단 이 부수 자체가 한자를 뭐 일 급을 따던 아니면 뭐 더 이상의 것을 따던 간에 이건 무조건 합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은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어떤 한자를 막 입에 마르고 닳도록 강조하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첫 시간 때 이거 부분만 잘 하시게 되면 나머지 한자 부분에 있어서도 모르는 한자가 딱 나왔을 때 어, 뭐지?가 아니라 문맥적인 앞뒤 것을 따라서 그 다음에 이것을 적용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한자에 대한 유추를 바로 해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칼도자, 뭐 내천자 이제 모습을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여기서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아마 이, 부, 이 부분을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물수자라는 부분이 있는데 물수자 부분이 이렇게 삼수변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똑같은 뜻입니다. 이게 물이, 이게 물, 이래, 이게 물이라는 의미가 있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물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자들이 이거 나오면은 어, 내가 많이 봤던 건데, 예, 그 전에 했던 이것이 이렇게 변형돼서 나왔던 글자고요. 아까 전에 불화자 부분 보시고, 그거 보면은 변형되는 한자들이 있고 거의 변형이 안 되고 비슷하게 되는 게 있는데, 거의 비슷하게 되는데 좀 이런 것처럼 약간 모양이 예, 구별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 썼던 것처럼 이렇게 한 번씩 써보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쓰는데요. 이렇게 써야지 뭐 이렇게 몸에 배거든요. 만약 쓰지 않고 그냥 눈으로만 하게 되면은 언젠간 어 뭐지? 해가지고 처음에 한자 할 때 막 이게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도록 제가 이렇게 일일이 쓰는 건 그 이유가 있거든요. 그냥 한 번씩 써보시라 이겁니다. 어차피 그 시험에서는 여기에서 뭐 획순이나 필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언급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뭐 이거부터 써서 이거부터 써서도 좋지만 이제 보시고 나서 아, 그래도 필순이라는 거나 획순이 있는 이유는 좀 편하게 쓰기 위해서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서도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여기까지 부수는 설명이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수를 설사 안다고 할지라도 기본 구조가 어떻게 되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 구조라는 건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병렬 관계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병렬 관계에서도 상대 관계, 그 다음에 뭐 대등 관계, 유사 관계, 그 다음에 수식, 주술, 술목, 술보, 보조 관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자를 아예 써보면서 한번 어떤 건지 한번 좀 이렇게 볼까 하거든요. 상대 관계라는 게 뭐냐면은 저희들이 이렇게 희노애락이란 말 들어보셨죠? 그러면 희노애락이면은 이제 기쁠 희자에 그 다음에 노, 노할노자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한자를 한번 좀 써보겠습니다. 기쁠 희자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기쁠, 이게 기쁠 희자입니다. 지금 이제 한자를 뭐 이렇게 많이 아시, 아 이게 뭐지 이런 거보다 그냥 일단 지금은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쁠 희자에 그 다음에 이제 노할 노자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보면은 이제 기쁘다라는 표현이죠. 기쁘다. 그 다음에 이거는 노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제 이건 뜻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저희가 기쁘고 노하면 뜻이 어떻게 돼요? 상대적인 거죠. 그래서 이걸 보고 이제 상대관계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왜 이거를 지금 강조하느냐? 보통 보면 사자성어나 단어들을 보게 되면은 이런 식의 어떤 관계들이 맺어집니다. 예를 들면은 이거 뜻도 모르는데 그냥 노하다, 기쁘다? 뭐 이렇게 알 수도 있지만, 아, 이런 게 상대관계라는 거구나 라는 걸 통해서 문맥적인 어떤 의미를 알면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이 단어가 이런 거구나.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보면은 아, 희, 노. 그래서 그냥 희노만 딱 던져주면 이게 희노가 뭐지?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이게 기쁘고 노하다라는 이제 희노애락의 희노구나 라는 걸 통해서 아, 이런 한자의 의미가 있구나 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이런 희노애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 유사관계 중에서 보면은 저희들이 이제 바다의 자라는 것과 있고, 그 다음에 바다 양자가 있는데, 아까 전에 저희가 제부수 글자에서 요거 보셨죠? 이게 아까 말했던 변형 글자였었는데 물수자였죠? 물. 그러니까 물과 관련된 한자구나 라는 걸 인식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이제 바다를 의미하거든요. 바다, 뭐 해양, 바다 이런 다 같은 뜻입니다. 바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뭐 할 때 해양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래서 이게 바다 해자, 이게 바다 양자, 뭐 해양 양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뜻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해, 양 이라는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해양이라는 게 이 물숫자에서 아, 이 물과 관련된 한자들이었구나 라는 거를 인식을 통해서 아, 해양이라는 게 이런 의미가 있구나. 그러니까 이건 어때요? 바다, 바다 뜻이 비슷하죠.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이제 유사관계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떤 병렬관계죠. 그러니까 반대가 되냐, 유사한 관계가 되느냐, 이제 이런 것들로 아시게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식관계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들이 뭐 형용사라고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한자를 잘하는 데 있어서 국어를 좀 잘하면 좋은데요. 한자를 하면서 국어를 잘하게 될 수도 있고, 국어를 하면서 한자를 잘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게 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둘이 이렇게 의, 이렇게 상호 의존 관계인 거지 뭐 전혀 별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국어 잘하는 분들이 보면 한자도 잘하고, 한자 잘하는 분들이 국어를 못해도 다시 보완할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는데, 어, 단점이라고 하는 거는 너무 이게 고식, 고지식적으로 될 부분들이 있거든요. 한글만 알게 되면은 이걸 뜻도 찾아야 되고 뭐도 찾아야 되고 뭐도 찾아야 되고, 한자만 알게 되면은 문제는 그 복잡성에서 이렇게 또 써야 되고 뭐 찾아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두 개를 다 알게 되면은 그냥 있던 어떤 의미와 뜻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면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식관계에서 보면은 이제 여-, 우리들이 스승의 날 때 보면은 선생님, 은사자분들 찾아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스승, 이게, 이게 보면은 은혜 은자예요. 뭐 은혜로울 은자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스승사자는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저희들이 쓸 수가 있죠. 음, 은사죠. 그러면은 아까 전에 이제 변형 부수 중에서 아까 이거 보셨죠? 마음심자. 그러니까 마음으로부터 이제 예전에는 밭이라는 게 있는데, 밭이 보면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이런 밭도 있지만 그 밭을 사람의 마음의 밭으로 보는 경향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을 우러러보는 어떤 부분이 있으니까 은혜를 받았다 이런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승사자 같은 경우는 우리들이 평소에 얘기하는 스승, 선생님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봐서 은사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은혜로운, 사실 원래 은사가 뭐냐면 은혜로운 스승님이 해가지고요. 정말 이제 은혜를 잊지 못한다 이제 그런 뜻이 있어요. 제 삶에 있어서 많은 영향을 미쳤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수식관계라는 부분이 있죠. 그럼 아까 전에 부분처럼 어떤 병렬관계랑 그 다음에 이런 수식관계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장의 어순이 생각보다 좀 알아야지 이제 앞뒤를 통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모르게 되면은 막 이걸 어떻게 뭐 스승에서 은혜, 뭐 은혜에서 스승 뭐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어떤 정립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술목관계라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들이 보면 이제 이렇게 한자를 좀 써볼게요. 음, 그 다음에 예, 독, 이제 읽을 독자라 그래가지고요. 이렇게 글자가 있고, 그 다음에 글 서자라 그래가지고 보통 이렇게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읽을 독자에 그 다음에 글 서자 이런 부분이 되죠. 그러면은 아까 전에 이제 보면 이게 부수 글자였는데 말씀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말씀 언자. 그러면은 어떤 거를 말을 하느냐. 그러면은 이게 사고 팔다라는 매매의 뜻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뭔가 매매를 할 때 어떤 화폐를 보거나 이런 걸 보고 읽고, 아니면은 가격표를 읽고 그 다음에 서로 주고받고 팔겠죠. 그러면 이걸 보고 이제 읽을 독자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글서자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봤을 때 뭐 어떤 모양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붓, 이전 붓하고 관련된 글자거든요. 그럼 붓을 통해서 뭐를 쓰겠어요? 글을 쓰죠. 그래서 이제 글서자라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독서를 통해서 뭐를 읽는 거예요? 글을 읽다. 그래서 약간 조금 표현을 하면 이걸 갖고 이제 술목 관계라고 하죠. 술목 관계라는 거는 이제 목적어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책 글을 읽다. 이런 식으로 한자들을 좀 이렇게 나왔을 때 해석을 하시면 된다라는 걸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지금 뭐 어순이 앞에서 뒤로 아니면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우리들이 뭐 사자성어를 아까 보면서 그 다음에 아니면 단어를 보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걸 습득하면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앞으로 이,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사자성어를 들어갈 거고, 그 사자성어에서 만약에 해석이 좀 약간 하다가 좀 뻑뻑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런 식의 이제 문장 구조가 파악이 아직 더, 덜 됐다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 부분들을 그때 그때마다 메꾸면 돼요. 그러니까 뭐 이거 내가 술목을 배워서 이거는 술목이야 뭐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게 보니까 뒤에서 앞으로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네. 그럼 이건 술목 관계가 보구나, 이건 상대 관계인가 보구나, 뭐 이런 것들을 아시게 되면 돼요. 근데 그 외에도 뭐 주어와 서술어 관계, 뭐 주술 관계, 그 다음에 술보 관계, 보어, 보충해주는 말이죠. 그런 관계도 있고 보조 관계라는 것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한자를 하면서 아, 이런 게 그런 거구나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저희 첫 시간 이렇게 제부수 글자랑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좀 포괄적으로 뭐 이런 글자들 병렬 관계 아니면은 또 어순을 통해서 앞에서 뒤로, 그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이런 것들을 이제 오늘 해보게 됐는데요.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이제 사자성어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보강해 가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무쪼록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